모스노우. 음, 일단 스라크입니다. 제발 상대야 나비 춤춰. 자만해봐. 자만해보라고. 야 상대야 자만해봐. 그렇지. 아우 야스. 이게 야스지. 자, 일단 물테라예요. 근데 그래도 안되지. 너 물레고 더럽게 약하잖아. 바로 이거지. 근데 스라크를 너무 물로 보긴 했어요. 스라크가 진짜 구려 보이지만 그래도 얘도 종족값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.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거든요. 이렇게 됩니다. 아야. 그리고 정광석화까지. 와우. 그리고 마지막은 아우, 땅을 기는 날개. 아 설마 스피드니? 스피드리는 없어. 공격력일 거야. 아 뺄걸. 만나자마자 의식했는데. 근데 뭐 그래도 가라 마피티프. 아니 근데 좀 뜬금없긴 한데 나는 제일 의외인 게 어 이거 죽을 뻔했네 이거. 아니 근데 저 땅을 기는 날개가 왜 그 인기 순위에 있는지 모르겠어. 저거 일본에서 했었던 인기 순위에서 저거 상위권이더라고. 저게 귀여운가? 난 잘 모르겠는데. 자, 잡아냈습니다. 역시나 하마돈이에요. 이러면은 뒤에 무조건 모래치기, 일단은 무조건 묘두기 나올 거거든요. 도망 못 가게 할게요. 어, 상대 스텔스록을 쓰든 뭐 어쩌든 못 빼게 하겠습니다. 제 목표는 하나예요. 하마돈의 이 날씨 턴을 다 낭비시키는 겁니다. 응, 안 돼. 자, 상대가 물고 버티기를 쓰니까 날려버리기로 울부짖기로 이제 저를 날리려고 했지만 저희 특성은 파수견입니다. 상대의 교체시키는 기술이 통하지 않죠. 개척하기 한번 더. 야, 근데 파수견이 이렇게 또 히트를 치네. 야, 이건 몰랐다. 진심으로 이건 몰랐다. 하품. 자, 이러면 전 이제 안 때릴 거예요. 아주 약하게 때립시다. 아주 약하게. 그렇지. 유턴 퀵턴으로 빠질 수 있죠. 근데 나를 교체를 못 시킨다고. 오히려 계속 자는 거 오히려 thank you예요. 왜냐면 모래턴이 이제 다 날라갔거든요. 아, 근데 이러면 이제 빼겠네요. 날씨 다시 부르러. 아, 하품을 쓰네. 아, 난 아, 무조건 빠질 것 같았는데 날씨 다시 뿌리러. 아, 이러면 하품이다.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스락은 지워놨다는 거예요.
아, 나 이런 씨. 안 풀리네. 파밀리지 빼주겠습니다. 아, 근데 모래바람 여덟 턴이니까 일단 템은 일단 특정을 할 수가 있게 됐는데. 어라? 어, 이거 thank you인데? 여기서 울부짖기는 오히려 thank you죠. 아, 나이씨. 개 말리네. 지금 정리 정도를 썼어야 됐다고? 괜찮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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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이제 모래바람 딱 끝나거든요. 다시 나오겠네요. 다시 모래바람이 불어버려요. 아, 지금 상황이 솔직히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어라, 잠깐만요. 그렇지! 앙코르! 개꿀. 됐다. 턴 잡았다. 하마돈 들어갈 수밖에 없죠. 하지만 상대의 장점이 뭐였냐면 묘두기의 모래치기였는데, 이러면은 상대가 빼는 이 한 턴, 요 한 턴에 정리 정도를 한 번 더 하죠. 스락 지우고 거기다 스피드 일 랭크 한 번 더 상승. 서로 스피드가 두 배가 됐습니다. 이제 바, 경우에서 하나밖에 없어요. 이게 풀이 죽어야 돼요. 아, 나는 정말 문제는 하마둠이 살아있어. 잠깐만 있어봐. 잠시만. 야, 하마돈 지금 자고, 아, 안 자고 있구나. 설마 이걸 버틸라고. 와, <laughs> 이걸 지네, 씨. 어? 아, 잠깐만. 상대 공격기가 없구나. 야, 이걸 이기네. 와, 지렸다. 상대 공격기가 하품 울부짖기니까 공격기가 스락도 있잖아. 공격기가 지진밖에 없는 거야.